안녕하세요. 국어 지식을 꾹꾹 눌러 담아주는 국어와 국어의 꾹꾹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휘력 기르기 한자성어 삼 주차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자성어 미리 보기. 자, 오늘도 익힐 게 만만치 않죠? 예, 꽉꽉 찼습니다. 자, 마이동풍부터 시작합니다. 마이동풍, 말 마자, 귀 이자입니다. 자, 그래서 말 귀에 동쪽 바람, 말 귀에 부는 동풍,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아요. 자, 남이 뭐라고 하든 그걸 안 들어. 자, 예문. 아닌 것이 아니라 수차 그런 권고를 했는데 마이동풍이니 딱하지요. 자, 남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 마이동풍. 막무가내, 어찌할 수가 없어. 전혀 융통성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고집을 피워요. 막무가내. 예문. 웅보가 그들의 팔을 잡으며 사정을 해보았으나 그들은 막무가내였다. 막무가내. 막상막하. 더 낫고 못함의 차이가 거의 없음. 자, 우리가 니은을 익힐 때 난형난제를 익힌 적 있죠. 누가 형이고 누가 아우라 하기 어려울 만큼 비슷비슷해요. 난형난제, 백중지간, 백중지세. 자, 다 비슷한 한자 성어죠. 막상막하, 차이가 거의 없음. 일 등과 이 등의 실력은 막상막하이다. 막역지간, 거스름이 없는 사이 어떤 언행, 말과 행동이 언행이죠. 언행을 해도 상대의 비위를 거스르지 않을 정도로 친합니다. 자, 참고로 그런 친구 사이를, 그런 친구를 막역지우라고 합니다. 그런 사이를 막역지간이라고 하고요. 두 사람은 호되게 싸우고 난 뒤 막역지간이 되었다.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다. 허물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다. 만경창파. 만이랑의 푸른 물결이란 뜻으로 매우 넓고 푸른 바다를 만경창파라고 합니다. 자, 특히나 요 경자가 이랑경자입니다. 자, 우리가 밭을 보면, 자, 고랑, 물이 빠지는 고랑이 있죠. 고랑이 있고 이랑이 있는데 고랑과 이랑, 자, 요렇게 심는 부분, 여기를 이랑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만 개의 이랑이 있는 거죠. 만경, 창파는 넓은 푸른 물결. 그래서 어, 매우 넓고 푸른 바다를 만경창파라고 합니다. 만사휴의, 모든 일이 헛되게 됨. 어떻게 해도 할 수 없게 됨. 그들이 세워두었던 계획은 만사휴의로 변해버리고 두 사람은 차량 절도죄로 구속될 것이다. 만사휴의, 모든 일이 헛되게 됨.
만시지탄, 만자, 늦을 만자, 시자, 떼시, 탄, 탄식, 기회를 잃은 것에 대한 한탄, 만시지탄. 자, 그림이 하나 나왔는데요. 자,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카이로스는 앞머리의 숱이 무성하고 뒷머리는 대머리며 양말 발, 양발 뒤꿈치에는 날개가 달려있고 양속에는 각각 저울과 칼을 들고 있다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준비를 하고 기다려야죠. 그리고 기회가 왔을 때 낚아채야 합니다. 기회가 떠난 뒤에는 아무리 후회해도 소용이 없겠죠. 만시지탄. 자, 비슷한 한자성어로 소, 어, 망양보뢰. 뭐 소일코 외양간 고친다. 자, 그리고 사후 약방문. 자, 요런 한자성어도 있겠네요. 망양지탄. 학문의 방법이 다양해 진리를 찾기가 어려움을 탄식함. 자, 같은 한자성어로 다기망양. 다자가 많을 따, 기, 갈림길, 갈림길이 많아서 양을 잃어버렸어요. 망양지탄, 다기망양. 자, 동음이어로 망양지탄. 자, 한자가 다르죠. 자, 여기에서 양자는 어, 큰 바다 양자예요. 그래서 대서양, 태평양 할 때 그 양자인데, 큰 바다를 바라보며 하는 한탄이라는 뜻으로 어떤 일에 자기 자신의 힘이 미치지 못할 때 하는 탄식을 이룹니다. 자, 그래서 한자가 다르죠. 자, 동음 이의어입니다. 소리는 같지만 뜻이 전혀 달라요. 망연자실, 멍하니 정신을 잃음. 벼랑 아래를 내려다보고 망연자실, 넋나간 꼴로 멈춰서 버렸다. 망운지정, 자식이 객지에서 부모를 그리워하는 마음. 자, 같은 한자성어로 망운지회가 있죠. 자, 표준 발음은 망운지회, 글자 그대로 읽으면 되고요. 자, 요 외, 요 외는 외로 읽는 거를 허용합니다. 그러니까 표준 발음이 두 개예요. 망운지회, 망운지회. 맥수지탄. 자, 이 한자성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고국의 멸망을 한탄함을 이루는 말. 기자가 은나라가 망한 뒤에도 보리만은 잘 자라는 것을 보고 한탄하였다는 데서 유래합니다. 자, 참고로 우리가 고려 말의 회고가 시조들을 볼 건데, 자, 거기에 맥수지탄의 정사가 아주 잘 나옵니다. 자, 대표적으로 길재의 시조가 있습니다. 오백 년 도읍지를. 오백 년 도읍지. 자, 오백 년 도읍지는 이제 고려의 수도를 얘기합니다. 자, 고려의 수도를 필마 한 필의 말을 타고 어, 벼슬하지 않은 처지로 어, 돌아드니 산천, 자연이죠. 산과 물, 산천은 의구, 옛날하고 다름이 없어. 똑같아. 의구화대, 인걸, 고려 때의 사람들, 고려의 신하들은 간데없다. 자, 대구법, 대조법 사용했죠. 어즈버, 어즈버는 감탄사입니다. 아, 태평연월, 고려의 태평한 시절이 꿈이런가 하노라. 자, 상황을 살펴보면요. 고려의 유신, 유신은 남은 신하입니다. 자, 고려의 신하였던 화자가 고려의 옛 도읍지를 찾아보는 그런 상황이고요. 정서 태도는 고려의 패망을 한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맥수지탄의 정서가 아주 잘 드러나겠죠.
표현상의 특징, 자연의 영원성과 인간의 유한성의 대조를 통해 인생의 무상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상함은 무상하다, 덧없다, 허무하다, 뭐 그런 뜻이에요. 주제, 고려 왕조에 대한 회고와 인생 무상이 주제입니다. 맹모삼천. 맹자 어머니가 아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세 번이나 이사를 하였음을 이르는 말입니다. 자, 비슷한 말로 삼천지교, 합쳐서 이제 맹모삼천지교라고도 합니다. 자, 참고. 맹자가 어렸을 때 묘지, 무덤 가까이 살았어요. 뭐 공동묘지 근처였나 보죠. 장사 지내는 흉내를 내기에 맹자 어머니가 집을 시장, 시전, 시장 근처로 옮겼더니 이번에는 물건 파는 흉내를 내므로 다시 글방이 있는 곳으로 옮겨 공부를 시켰다는 것으로 맹자의 어머니가 아들을 가르치기 위하여 세 번이나 이사를 하였음을 이르는 말. 그래서 맹모 삼천, 삼천지교. 자, 이런 말 씁니다. 면종복배. 자, 얼굴 앞에서는 예, 예, 알겠습니다. 따르고 등 뒤에서는 배신을 하죠. 앞에서는 순종하는 체하고 속으로는 배반합니다. 양봉의미 비슷해요. 봉산탈춤의 말뚝이가 뭐 면종복배하는 태도도 보이죠. 전하께선 면종복배하는 자가 적지 않음. 저 면종복배하는 자는 간신이겠네요. 음. 통촉하셔야 합니다. 면종복배. 앞에서는 순종하는 체하고 속으로는 배반한다. 십오. 명경지수. 맑은 거울과 고요한 물, 깨끗하고 평온한 마음의 상태를 가리킵니다. 명불허전, 명예로운 이름은 마땅히 실적이 있어야 전해짐. 명재경각. 자, 위태로운 상황이죠. 금방 숨이 넘어갈 지경, 거의 죽게 됨. 비슷한 한자성어로 바람 앞에 등불, 풍전등화, 백척간두, 누란지세. 자, 비슷합니다. 예문. 어떤 사람이 독전을 맞고, 뭐 독전은 화살이죠. 독화살. 독전을 맞고 명재경각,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 이르렀다고 치자. 명재경각. 모수자천. 모수라는 사람이 자신을 천거함, 천거한다는 것은 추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추천함. 목풀, 목불식정. 아주 간단한 글자인 정자를 보고도 그것이 고무래인 줄을 알지 못한다는 뜻으로. 자, 우리 속담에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라는 속담이 있죠. 아주 그냥 까막눈임을 이루는 말. 목불식정. 목불인견. 눈앞에 벌어진 상황 따위를 눈뜨고 참아볼 수가 없다. 아낙네들이 자기 남편, 자기 자식이 죽으러 간다고 길바닥에 퍼질러 앉아 대성통곡하는 꼴은 참으로 목불인견이었다.
무릉도원, 이상향, 별천지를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 자, 관련 이야기가 있습니다. 중국 진나라 때 호남 무릉의 한 어부가 배를 저어 복숭아꽃이 아름답게 핀 수원지로 올라가 굴 속에서 진나라의 난리를 피하여 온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들은 하도 살기 좋아 그동안 바깥 세상의 변천과 많은 세월이 지난 줄도 몰랐다고 한다. 자, 무릉도원은 한마디로 말하면 동양적 이상세계, 신선들이 살 법한 그런 세계, 무릉도원. 자, 참고가 되는 시조가 있네요. 조식의 시조입니다. 두류산 양단수를, 두류산은 지리산이에요. 지리산의 그 양단수, 양갈래로 이제 갈라져 나온 물, 그 양단수를 예 듣고 옛날에 들어봤어. 와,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다라는 말을 옛날에 들어봤습니다. 이제 보니, 예, 지금 처음 보는 겁니다. 두류산 양단수가 예, 예쁘다, 아름답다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어봤고 실제로 본 거는 처음이야. 도화 뜬 맑은 물에, 도화, 복숭아꽃이에요. 복숭아꽃이 뜬 맑은 물에 산영, 산 그림자, 산 그림자조차 잠겨있구나. 자, 얼마나 아름다운 풍경이에요. 아이야! 자, 아이를 부릅니다. 무릉. 자, 여기서 무릉 있죠? 무릉은 무릉도원이에요. 무릉이 어디냐? 나는 옌가 하노라. 나는 여기가, 여기가 내가 지금 있는 이곳이, 여기가 무릉도원처럼 느껴지는구나. 시적 상황은 지리산 양단수에서 자연 풍경을 만끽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서태도 아름다운 자연의 풍경을 보고 무릉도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을 가져요. 표현상의 특징, 스스로 질문 던지고 답하는 방식, 자문자답이죠. 자문자답하는 방식을 사용하여 자연의 아름다움에 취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리산 양단수의 아름다운 풍경을 예찬하고 있는 게 주제가 되겠죠. 물아일체. 외물과 자, 객관과 주관 또는 물질계와 정신계가 어울려 하나가 됨. 노승은, 늙은 스님은 산을 바라보며 정신의 안정을 찾고 물아일체의 경지를 이르렀다. 자, 자연과 내가 한 몸이 됐죠. 자, 이연보의 연시조입니다. 어부가. 자, 여기서 어부는 진짜 어부가 아니라요. 가짜 어부입니다. 자, 진짜 어부는 이제 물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이어가는 어부가 진짜 어부고, 자, 여기서 가짜 어부는 이제 자연을 즐기는 어부. 네, 그런 어부죠. 산두에, 산봉우리에 한운, 한가로운 구름이 일어나고, 수중, 물 가운데 백구, 흰 갈매기입니다. 흰 갈매기가 날아다닌다. 무심코, 자, 고전에서 나오는 무심은 아무 욕심이 없다. 뭐 그런 의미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아무 욕심 없고 다정하니 이 두 것이로다. 이 두 것은 어, 한운과 백구를 얘기하겠죠. 일생의 시름을 잊고 근심 걱정을 잊고 너를 쫓아, 자, 자연을 따라 자연과 함께 더불어 그렇게 살겠다, 놀겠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문학사적 의 고려시대부터 전해지는 작자 미상의 어부가를 이현보라는 사람이 개작한 작품으로 윤선도의 어부사시사, 자, 어부사시사 같은 경우는 전체 사십 편으로 이루어진 연시조죠. 이 어부사시사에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어부가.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살펴봤고요. 자, 이제 비읍으로 넘어갑니다. 잠깐 쉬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주차 이 부 들어갑니다. 비읍. 박람강기, 책을 널리 읽고서 사물을 잘 기억함. 이. 박이부정. 자, 아는 것이 많지만 정밀하지는 못함, 대충함. 반면지분, 얼굴만은 알지라도 친하게 지내지 않는 그런 사이. 반목질시, 서로 미워하고 질투하는 눈으로 봄. 반목질시. 반신반의, 뭐 반만 믿고 반은 의심하고 긴가민가함, 확신이 없어 완전히 믿지를 못해요. 반의지희, 늙어서 효도함을 이루는 말. 중국 초나라 때 노래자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노래자가 일흔 살에 늙은 부모님을 위로하려고 색동저고리를 입고 어린이처럼 기어 다녔다는 데서 유래하는 말입니다. 반의지희. 자, 효하고 관련되는 한자 성어죠. 반포지요. 자식이 자라서 부모의 은혜를 갚음을 비유, 까마귀 새끼가 자라서 늙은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는 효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효와 관련된 한자 성어입니다. 발본색원, 폐단이 되는 근원을 아주 뽑아버리고 막아버립니다. 발본색원. 방향무인, 방자가 곁방자입니다. 그러니까 곁에 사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함부로 행동하는 것을 방향무인, 뭐 비슷한 한자성어로 안하무인이 있겠네요. 눈 밑에 사람이 없다. 남이 싫어하는 줄도 모르고 방향무인으로 떠들어댄다. 방향무인, 지멋대로 행동합니다. 백골난망, 죽어 백골이 되어서도 은혜를 잊을 수 없음. 자, 은혜를 잊지 못한다. 그러니까 백골난망, 각골난망, 결초보은, 은혜를 잊지 못하는 거와 관련되는 한자 성어겠죠. 이리도 보살펴 주시니 그 은혜가 백골난망이로소이다. 십일. 백년대계. 백년에 걸치는 큰 계획, 먼 장래를 내다보고 긴 안목에서 세우는 중요한 계획. 정부는 교육계획에 앞서 교육은 백년대계라는 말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봐야 할 것이다.
십이. 백년하청. 누런 황하의 물이 푸르게 되기를 바람. 일이 해결될 가망이 없어요. 밤낮 부두에만 매달려 보았자 백년하청이고 뭐니뭐니 장사길밖에 없을 것 같다. 백년하청. 십삼. 백면서생. 얼굴이 하얘. 어, 얼굴이 해맑은 젊은이. 자, 또는 세상 경험이 부족한 그런 사람을 일컫, 일컫는 말입니다. 십사. 백문불여일견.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 십오. 백미. 여러 중에서 으뜸 가장 뛰어납니다. 십육. 백절불굴. 꺾여도 굽히지 않음. 어떠한 고난도 이겨나감. 십칠. 백중지세. 서로 우열을 가리기 힘든 형세. 난형난제. 아, 막상막하 백중지세. 자, 이런 말이 있죠. 십팔. 백중지간. 자, 똑같죠? 백중지세. 서로 우열을 가리기 힘든 형세. 조용하의 초대를 받아 서희가 그 집에서 저녁을 함께 했을 적에 두 여인의 아름다움은 실로 백중지세였었다. 십구. 백척간두. 백자나 되는 높은 장대 위에 올라섰다는 뜻으로 매우 위태롭고 어려운 지경. 바람 앞에 등불인 풍전등화, 백척간두, 명재경각, 위기일발 다 위태로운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한자 성어입니다. 본말전도, 사물의 근본적인 것과 지엽적인 것이 뒤바뀜을 이루는 말. 부자유친, 오륜의 하나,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도리는 친밀한 사랑에 있음을 이릅니다. 부지기수, 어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그 수요를 알 수가 없어요. 부지기수. 부화내동, 주관 없이 남의 말에 찬성하여 같이 행동함, 남이 한다고 따라가는 거예요. 남이 무엇라고 한다고 해서 쉽사리 부화내동, 주견도 없이 남의 의견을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것은 아예 처음부터 하지 않음만 못합니다. 이십사. 분골쇄신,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함. 이십오. 불가사의, 사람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움. 자, 예를 들면 고대 세계의 칠 대 불가사의, 뭐 이런 말 들어봤죠? 자, 참고로 어, 기자의 대피라미드, 바빌론의 공중정원, 아르테미스의 신전, 올림피아의 제우스상, 마우솔로스의 영묘, 로도스의 거상, 알렉산드리아의 등대가 고대의 세계 칠 대 불가사의입니다. 이십육. 불고염치, 염치를 돌아보지 아니함. 이십칠. 불구대천지수, 한 하늘을 함께 이고 살아갈 수 없을 만큼 깊은 원수. 불면불휴, 자지도 않고 쉬지도 않는다는 뜻. 불문가지, 옳고 그름을 묻지 않아도 능히 알 수 있음. 불분곡직, 옳고 그름을 묻지 않고 함부로 대함. 불철주야, 어떤 일에 몰두하여 조금도 쉴 사이 없이 밤낮을 가리지 아니함. 불철주야.
불치함은 아랫사람에게 물어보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음. 배우는 사람의 자세죠. 불편부당, 아주 공평하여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아니함. 삼십사. 비분강개. 슬프고 분하여 의분이 북받침. 도대체 이놈의 세상이 끝장에 가서는 어떻게 되겠느냐고 익주는 비분강개를 금하지 못하는 것이었다. 비분강개. 빙탄불상용. 얼음과 숯의 성질이 정반대여서 서로 용납하지 못한다는 뜻으로 사물이 서로 화합하기 어려움을 이루는 말. 자, 비슷한 한자성어로 삼십육. 빙탄지간. 얼음과 숯불의 사이, 서로 화합할 수 없는 그런 사이. 빙탄지간. 자, 이렇게 우리가 한자성어 삼 주차를 공부했습니다. 자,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까지 왔는데요. 계속 반복하고 복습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